여러분 안녕하세요. 2단원 각도. 이번 시간에 각도의 합과 차는 얼마일까요? 수학책 48쪽에서 49쪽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도의 합과 차는 얼마일까요? 했는데 더하기와 뺄셈이에요. 생각보다 쉽다는 걸 여러분들 알게 될 겁니다. 자, 지금 여기 남자친구가 망원경으로 여기를 보고 있다가 투수를 보고 싶어서 이만큼 이쪽으로 이만큼 움직였는데도 지금 투수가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만큼 더 움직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이제 투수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 여자친구가 그러면 망원경을 움직인 각도는 모두 얼마일까? 라고 지금 질문을 하고 있네요. 자, 두 각도의 합을 한번 구해볼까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가와 나의 값이, 자, 가와 나의 합이 얼마쯤 될지 어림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가가 몇 도 정도 나올지 어림을 해야 되겠죠? 선생님은 이 가를 보고 한 30도 아니면 40도? 40도가 더 정확해 보이네요. 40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지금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각도는 선생님이 보기에는 70도, 60도? 그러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어림한 값을 적어 보시면 돼요. 선생님은 여기에 약 110도 정도 나올 것 같다. 이렇게 한번 적어 볼게요. 40도, 70도 해서 여러분들은 90도 나와도 상관없고요. 100도가 나와도 상관없고요. 어림은 꼭 정확한 답이 안 나와도 됩니다. 그러면 이번엔 실제로 각도기를 이용해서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꼭지점, 각도의 꼭지점을, 자, 각도의 꼭지점을 각도기의 중심과 잘 맞추고 밑금을 각의 한 변과 딱 일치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90도가 안 넘으니까 40도가 나왔네요. 자, 첫 번째 각은 40도고요. 두 번째 각도 재어볼까요? 자, 두 번째도 각도기의 밑금과 각도기의 중심을 잘 맞추고 각을 재어봤더니 90도가 안 넘으니까 70도라고 읽어야 되겠죠? 두 번째는 70도가 나왔네요.
그래서 110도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번엔 이 다, 가, 이거는 가고요. 여기는 가고 여기는 난데 이 두 개를 합쳐서 새로운 각 다를 만들었는데 이 다는 몇 도인지 한번 재어볼까요? 각도기를 이용해서 중심과 밑금을 정확하게 맞춘 다음 각을 재어봤더니 지금 90도가 넘었으니까요. 밑에 걸 읽어줘야겠죠? 110이 나왔네요. 그러면 여기에 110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어요. 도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동그라미가 도를 의미해요. 자, 이번엔 두 각도의 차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고요. 가에서 나를 지금 빼려고 하나 봅니다. 가와 나의 각도의 차가 얼마쯤 될지 한번 어림을 해볼까요? 가는 몇 도 정도 될 것 같나요? 120이나 130 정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보기에는 130 정도 될 것 같네요. 가는 130 정도 될 것 같고 나는 60도 아니면 70도, 선생님이 보기에는 60도, 70도, 70도가 더 정확할 것 같긴 한데 그러면 130에서 70을 빼면 60도가 나오겠네요. 이제 실제로 한번 재어보고 두 각도의 차를 한번 구해볼까요? 각도기의 중심과 밑금을 잘 맞추고 한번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30도네요. 90도보다 크니까 130이라고 읽어야죠. 130도가 나왔고요. 가는 130도고요. 나를 한번 재볼까요? 나도 밑금과 중심을 정확하게 맞춘 다음 각을 재보니까 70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130도에서 70도를 뺀 게 돼서 두 각도의 차는 60도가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번엔 두 각의 한 변을 다와 같이 이렇게 맞댄 거죠. 지금 이렇게 맞대고 두 각도의 차를 각도기로 재어 한번 구해 볼까요? 지금 이게 130도고요. 여기서 지금 이만큼을 뺐잖아요. 70도를 뺐죠? 그러면 이게 정말 60도가 나오는지 이제 한번 보는 거예요.
각도기를 이용해서 한번 보자고요. 중심과 밑금을 잘 맞춘 후에 90도가 안 넘었으니까 60을 읽어줘야겠죠? 실제로 60도가 나오네요. 자, 60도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가에서 나로 바꾸려면 각도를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이 각도 적당해 보이는데 이 각도로 바꾸면 <laughs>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싶은가 봐요. 자, 몇 도를 더 높여야 하는지 각도기를 이용해 구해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가의 각도를 알아야겠죠? 가의 각도 중심과 밑금을 잘 맞춘 다음 중심과 밑금을 잘 맞춰야죠. 이 각도는 여기 20도가 나오네요. 가는 20도가 나오고 이제 나를 재어보면요. 나를 재어보면 중심과 밑금을 정확하게 맞추고 나를 재어보면 여기 빨간 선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지울게요. 여기는 40이 나오네요. 그럼 얘는 40도가 나오니까 20도가 40도가 되려면 몇 도를 더 높여줘야 돼요? 40에서 20도를 빼주니까 20도를 높여주면 되겠네요. 20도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도 모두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